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이 사람을 전 남편이나 남편이라고 부르기엔 애매한 부분이 있네요. 솔직히 사람 대접 해주고 싶지도 않고 개자식이라고 불러주고 싶지만 이해하기 쉽게 남자친구라고 적도록 하겠습니다. 저나 남자친구나 서로 결혼을 생각할 나이였기에 연애 시작하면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서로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기 시작했어요. 맞벌이 생활하는 건 저도 원하는 거였고 서로 다니는 회사가 조건적으로 서로 비슷비슷했기 때문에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로 나올 이야기거리도 없었습니다. 단지 결혼을 계속 진행하기에 마음에 걸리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결혼이라는 게 인륜지대사라잖아요. 저랑 남자친구 둘이서만 서로 좋다고 결혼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사주와 궁합까지는 아니더라도 봐야 할 건 봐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여겼던 건 두 집안이 서로 융합이 되어 잘 어우러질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고부간의 갈등도 문제지만 양가 어른들끼리의 마찰 때문에도 멀쩡하던 결혼 생활이 파탄이 난다는 이야기는 익히 들어왔거든요. 그렇기에 제가 이 사람을 남편으로 받아들이기 전에 먼저 남편 될 사람의 가족을 충분히 겪어봐야 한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당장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날 방법이 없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어릴 적에 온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을 갔다고 했어요. 혼자 이민 생활에 적응을 하지 못해 한국으로 혼자 귀국을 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가족들부터 친척들까지 전부 오래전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다 같이 사업을 하고 있다고는 연애하면서 알게 되었어요. 그야말로 한국 땅에는 남자친구 말고는 친척도 가족도 그 누구도 없이 혼자였던 거였어요. 그 당시에는 비록 월급은 적지만 혼자 혈혈단신으로 자립해서 살고 있는 모습이 생활력 있어 보이고 자립심 있어 보였습니다. 그 모습 덕에 제가 남자친구를 좋은 신랑감으로 보고 있었기도 하고요. 요 몇 년 동안 해외 입국자 격리다 뭐다 해서 남자친구의 부모님께서 한국에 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미국에 가는 방법도 있었지만 휴가 일수보다 자가격리를 해야 하는 일수가 더 길었기 때문에 그 방법도 쉽지가 않았어요. 남자친구는 상황이 이런데 어쩌겠냐고, 가족들 어차피 미국에 사느라 볼 일도 없는데 그냥 전화로 대충 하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 신경질을 냈었습니다.
하지만 저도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선 결혼 후 인사라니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았고 제가 남자친구 가족을 알아가는 만큼 양가 어른들께서도 서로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했기에 유선상으로 대충 넘어가고 싶지는 않다 했어요. 남자친구라도 저희 부모님께 먼저 소개시켜보려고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 어머니께서 그렇게는 하지 말라고 하셨다네요. 여자가 먼저 남자 쪽에 인사를 하는 게 순서라고 했다고요. 청혼 후에 남자친구가 저희 부모님께 먼저 허락을 받는 게 맞는 순서라고 생각이 들긴 했는데 순서가 뭐가 중요하겠어요. 제 생각에는 남자친구 쪽에서도 결혼 이야기를 이렇게 미루기 시작하면 제가 마음이 조급해져서 전화상으로 결혼 진행을 하자고 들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 게 아닐까? 하고 그냥 넘겼습니다. 저도 제가 고집 부리는 거 알고 있었고 그 생각을 바꿀 마음도 없었거든요. 백신도 개발된다 하고 자가격리도 금방 지나가겠지 했는데 그렇게 오래 걸릴 줄은 몰랐어요. 덕분에 결혼 준비는 더 이상 진행이 되지 못했습니다. 작년 말부터 해서 상황이 나아지는가 싶더니 또 변이 바이러스다 뭐다 해서 미뤄지고 미뤄졌어요. 그러다 올 봄부터 해서 하나둘씩 풀리기 시작하면서 결혼 이야기가 빠르게 진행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큼 저도 남자친구도 오래 기다렸기 때문에 저도 이제 결혼을 하는구나 싶었고 조금 들떠있기도 했어요. 남자친구 가족들이 친척들까지 전부 해서 미국에서 살고 있다 보니 회사 다니고 있는 저나 남자친구가 휴가를 내서 미국에 다녀올 수는 없었습니다. 결혼식을 한국에서도 올리고 미국에서도 올리고 해야 했었으니까요. 그래서 남자친구 부모님이 한국에 잠깐 방문하시는 걸로 정해지게 되었는데 아버님 쪽에 사정이 생겨서 어머님만 혼자 오시게 되었어요. 도착 일정이 토요일이라 저도 같이 공항으로 마중을 나갔습니다. 한국을 거의 20년 만에 처음 오신다고 들었습니다. 남자친구도 가족들과 떨어져 살면서 어머니를 거의 10년 만에 다시 만나게 된 거다 보니 엄청 들떠 있어 보였고요. 입국장에서 감격의 모자상봉을 옆에서 지켜봤는데 제가 다 눈물이 찔끔 날 정도였습니다. 어머님은 작은 체구의 평범한 인상을 가진 분이셨고 웃음도 많은 분이셨어요. 평소에 남자친구랑 전화통화하면서 제 이야기 많이 들었다고 하면서 아들이 한국 땅에 혼자 지내면서 외로움에 많이 힘들어했는데 제 덕분에 당신들 마음이 많이 놓였다고 하시면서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제 고집 때문에 결혼도 미뤄지고 중간중간 오고 간 이야기 때문에 저를 안 좋게 보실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저를 좋게 봐주고 계신 것 같아서 마음이 많이 놓였습니다. 2주 일정으로 오셨기에 호텔에 장기 투숙을 예약해놓고 식사도 근처에 있는 분위기 좋은 곳을 예약해 놓았는데 어머님께서 막무가내로 고집을 부리시더라고요.
아들하고 같이 지내고 싶다고 오랜만에 집밥도 해먹이고 싶다고 하시면서 남자친구 자취방에서 지낼 테니 예약은 취소해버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남자친구가 당시 지내던 자취방이 주방 비슷한 게 딸려있기는 했지만 4평짜리 원룸이라 솔직히 음식 해먹을 수 있는 환경은 아니었어요. 두 사람 들어가면 집이 꽉 차는 느낌이라 거기서 지내실 만한 상황도 아니었고요. 주방에 조리도구라고는 라면 냄비 하나밖에 없는 데다가 환기도 잘 안 되는데 같이 지내시긴 조금 힘들 것 같다고 호텔에서 편하게 계시는 게 어떻냐고 물었지요. 식사 예약해놓은 곳도 몇 주 전부터 해서 제가 힘들게 예약해놓은 상태고 예약금도 일부 걸려 있었거든요. 당일 취소 시에는 예약금 환불도 못 받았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정색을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제일 싫어하는 게 말대꾸라고 하면서 남자친구 어릴 때는 자기 하는 말에 토달면 말보다 싸대기가 먼저 나갔다고 어른이 하는 말에 토다는 게 맞다고 생각하냐고 하시는 거예요. 그때는 저도 처음 뵌다고 제 일정 취소하고 마중 나온 거고 아직 결혼 전이라 남이나 마찬가지인데 싸대기가 올라갔네 하는 말을 들으니 기분이 영 그렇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제 팔을 잡아끌어 한쪽으로 데리고 가서는 어머님이 사업하시는 분이시고 미국에서도 자수성가 한 데다가 친척들 통틀어서도 가장 성공하신 분이라고, 그래서 고집도 보통이 아니고 자기가 무조건 옳다고 생각하는 분이시랍니다. 어머님 고집은 아무도 못 꺾으니 눈치껏 원하는 대로 해달라고 부탁을 해왔어요. 안 그럼 큰일 난다고 하면서요. 10년 만에 아들하고 재회했는데 어련하실까 싶기도 하고 속은 찝찝했지만 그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호텔 예약의 경우에는 예약금 환불 규정이 있기는 했는데 환불받아봐야 20%밖에 못 돌려받는다길래 일단 체크인은 해놓는 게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어머님이 또 기분 나쁜 표정을 지으시더라고요. 전 그러면 제 돈 내고 해놓으라길래 그냥 취소해버렸습니다. 어차피 제 돈도 아니고 남자친구 돈이었으니까요. 기어이 제 말 무시하고 남자친구 자취방에서 지내시더니 3일 만에 남자친구가 먼저 불편해서 안 되겠다고 호텔 좀 다시 알아봐 달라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직접 알아보던가 근처에 있는 싸구려 모텔이라도 잡아드리라 했습니다. 남자친구와 연애하는 동안 가족들에 대한 이야기는 거의 했던 적이 없어서 첫 인상과는 전혀 다른 반전스러운 어머님 성격에 당혹스러웠습니다. 짧은 일정에 상견례도 진행하고 했어야 했는데 어머님이 아들하고 시간 보내는 게 그렇게 좋으셨는지 남자친구를 저희 부모님께 소개시킬 시간을 안 주시더라고요. 어차피 상견례 날 다 보게 될 텐데 뭐하러 인사를 가느냔 듯이 나와서 남자친구와 나중에 전화로 대판 싸웠습니다.
어머니 10년 만에 보면 충분히 그럴 수 있다는 게 이해가 되면서도 이 모든 게 우리 결혼을 위해서 진행되고 있는 건데 너무 무신경한 것 같아서 서운했거든요. 결국 옆구리 찔러서 절받기 식으로 하루 시간을 내서 남편만 따로 불러내 친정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뭐 옛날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따님을 제게 주십시오 같은 극적인 것까지 기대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도 제가 당시 예비 시어머니라고 눈치 살살 보면서 성질 죽여가며 맞춰갔던 것도 있으니 어느 정도 적당히 싹싹하게 굴어줬으면 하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아버지께서 남자친구한테 평소 아낀다고 거의 10년 가까이 뚜껑도 따지 않은 양주를 꺼내면서까지 술을 한 잔 권하셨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어머니가 집에서 기다리신다고 술은 안 된다고 하면서 술잔을 뒤집어 놓더라고요. 억지로 마시라는 것도 아니고 술 한 잔 받아서 마시는 척만 해줘도 충분했을 텐데 그 자리에서 저희 아버지 무안하게 만드는 모습 보니까 너무 서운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 되실 분이라고 원하는 대로 다 맞춰줬는데 남자친구는 자기 어머니 챙긴다고 하는 걸 보니 말이죠. 친정 부모님께서는 남자친구가 어머니 걱정도 되고 자리가 긴장도 되고 하니까 그랬을 거라며 좋게 넘어가셨지만 끝내 서운함이 컸어요. 그래도 저희 부모님은 그동안 제가 남자친구와 결혼을 전제로 쭉 연애해왔던 걸 옆에서 지켜봐 오셨고 살아보면 생활력 있는 남자가 최고라고 하면서 어느 정도 마음에 들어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틀 뒤에 양가 상견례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님 일정에 맞추다 보니 시간이 빠듯해서 상견례 자리에서 최대한 많은 이야기를 나눠야 했습니다. 신혼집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가 오고 갔어요. 남자친구 친척분 중 한 분께서 은퇴 후에는 다시 한국으로 역이민을 오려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한국에 집을 미리 사두셨다고 합니다. 서울은 아니고 경기도 쪽 구도시에 있는 오래된 아파트라고 하더라고요. 결혼하면 그 집을 비워놓을 테니 일단 그 집에서 신혼살림을 차리는 게 어떻냐고 하시더군요. 남자친구 부모님이 현재 미국에 진행 중인 큰 사업이 있어서 돈이 묶여있는 상황인데다가 한국으로 송금 시에 세금 문제도 있고 해서 당장 집을 해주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하시면서요. 다행히 그 지역에서 회사까지 대중교통으로 통근이 가능한 거리이기도 해서 신혼생활을 거기서 시작하는 건 큰 무리가 없겠어서 저도 좋다고 했습니다. 제가 모아놓은 돈이나 저희 부모님이 지원해주시는 돈은 남자친구 부모님 돈 문제가 해결돼서 진짜 신혼집을 구할 때 그때 쓰겠다고 했고요. 그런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그래도 신혼집인데 리모델링 정도는 해야 하지 않겠냐면서 남자 쪽에서 집을 한 거나 마찬가지니 저희 보고 리모델링을 하면 좋겠다고 하는 거예요.
저도 오래된 아파트보다 고쳐놓은 집에서 사는 게 좋지만 그게 돈이 한 푼 두 푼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 거기에 남자친구 친척분이 은퇴 후에 지낼 집이라고 하니 명의 문제도 있었고요. 어떻게 해도 내 재산이 될 수 없는 집이나 마찬가지인데 남의 집을 제가 고쳐가면서까지 그 집에 살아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차라리 집을 해주실 때까지 남자친구가 불편하더라도 저희 부모님 집에서 사는 게 더 낫지 않겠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건 아닌 것 같다고 나중에 아이들 명의로 집을 구하고 그때 리모델링이 필요하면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고, 리모델링까지는 아니지만 장판이나 도배 정도는 새로 하고 가전이나 가구 같은 건 이사갈 때 도로 가져가도 되는 부분이니 그건 저희 쪽에서 책임지겠다고 하셨어요. 남자친구 어머니도 저희 부모님 앞에서는 고집을 따로 부리지 않았고 그럼 그렇게 하자고 인해 수긍하시더라고요. 중간에 조금 문제가 생길 뻔했지만 아무튼 당장 결혼 후에 머물 집 문제는 해결이 되었고 결혼식 이야기로 넘어갔습니다. 예식장의 경우는 저랑 남자친구가 전부터 알아본 곳이 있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결혼식은 나중으로 미룰 수 없냐고 하더라고요. 무슨 문제라도 있느냐 물어보니 미국에서 진행하는 사업이 끝나면 친척들도 전부 다 데리고 오시겠다고요. 남자친구가 한국에 인맥이 거의 없고 불러봐야 회사 동료 정도밖에 없는데 다 불러봐야 20명 남짓 되겠더라고요. 최소 보증인원 때문에 식대는 식대대로 나가고 신랑 측 하객석이 텅 비어있으면 아들이 기가 죽지 않겠냐고 부탁을 하셨어요. 안 그래도 미뤄진 결혼인데 더 미루자고 하시는 말씀이냐 하니 그건 아니고 일단 저희 부모님 비행기표를 보내드릴 테니 미국에서는 먼저 식을 올리자고 하시는 겁니다. 미국에서야 어차피 저희 쪽 하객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니까요. 저나 저희 부모님이 듣기에도 남자친구 하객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합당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하기로 정했습니다. 저희는 미국에서 식을 올리고 남미 쪽 휴양지로 바로 신혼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모처럼 해외여행인데 신혼여행지에 어떻게 따라가겠냐고 하시면서 미국 동부관광을 패키지 끊어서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남자친구 어머니는 결혼 문제를 마무리 짓고 미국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결혼은 확실시되었는데 웨딩사진 촬영이 끝나고 나니 준비라고 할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한국에서 올리는 결혼식 날짜가 정해져 있지 않으니 예식장 같은 것도 알아볼 필요 없었고 집도 저희 집이 아니라 남자친구 친척 집에서 한동안 살게 되었고 예산 같은 것도 정확히 모르니 집을 알아보러 다닐 수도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시간은 흘러 흘러서 미국 가는 비행기에 몸을 싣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비행기 타고 해외로 가고 있고 그 일정에 진짜 결혼식은 아니지만 결혼식이 포함되어 있고 신혼여행까지 다녀오니 그때서야 결혼을 했다는 게 실감이 나더라고요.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3일의 일정으로 남자친구 부모님이 사는 지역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미국이라고 별 다른 거 없더라고요. 저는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야외에 성대하게 차려진 결혼식을 생각했는데 예식장이라고 시부모님이 다니는 교회를 예약해 놓으셨더라고요. 전체적으로는 제가 상상한 것보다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결혼식이었네요. 음식도 한인마트 반찬 가게에서 주문하신 것 같고 아무튼 그렇게 결혼식이 끝나고 저희 부모님은 호텔로 숙소를 변경해서 패키지 관광 일정에 맞추기 시작했고 저희는 하루 더 쉬고 시어머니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차에 못 보던 여행 가방이 하나 실려 있었어요. 수속을 마치고 출국장 안으로 들어가는데 남자친구 어머니도 같이 그 여행 가방을 끌고 따라 들어오시더라고요. 솔직히 그때 섬뜩했습니다. 혹시 설마 우리 신혼여행지까지 따라오시는 건가 싶어가지고요. 제 표정이 안 좋은 걸 보고는 같이 신혼여행 가는 거 아니라고 혼자 어디 좀 다녀오려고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는데 차라리 신혼여행을 같이 따라갔으면 더 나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휴양지에서 신혼여행 즐기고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신혼여행이라고 유명 리조트에서 힐링도 하고 성에 차지 않았지만 진짜 결혼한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각자 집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우리 신혼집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었지만 어쨌든 같이 지내게 될 집으로 가는 거였으니까요. 그리고 신혼집에 도착해 현관문을 여는 순간 모든 행복했던 순간들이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현관문 열고 들어가니 안방에서 남자친구 어머니가 나오더군요. 비행기 타고 오느라 수고했다고 하면서요. 이게 무슨 누가 나를 가지고 장난치는 건가 싶었습니다. 옛날에 이경규 아저씨 깜짝 카메라에 당하면 다들 어안이 벙벙해서 있잖아요? 제가 딱 그 꼴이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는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당당하게 보면 모르냐고 이 집에서 아들하고 같이 지내려고 왔다는 겁니다. 저번에 한국에 왔다 갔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사업은 남자친구 아버지한테 맡겨두고 한동안 한국에서 지낼 거라고요. 그동안 떨어져 지내느라 못 받은 아들 효도도 받고 며느리 효도도 받으면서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는 미국에서 넓은 집에 살던 게 있어서 작은 방은 도무지 못 쓰겠다고 아들한테 엄마는 큰 방 써야겠다며 안방에다가 짐 풀어놨다고 하는 거예요. 남자친구는 거기다 대고 그러시라고 자기는 자취생활 오래 해서 작은 방 쓰는 거 익숙하다고 하는 겁니다. 이 대화에 제 의사는 중요하지도 않았어요.
아니, 애초에 신혼여행 다녀왔는데 시어머니가 말도 없이 안방 차지하고 합가를 했다는 이 상황부터 제 의사는 처음부터 고려 대상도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뻔뻔하게 방 차지해서 짐 풀어놓은 아줌마나 이제 결혼했으니까 어쩔 거야 하는 식으로 나오는 이 개자식 꼴을 보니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쳤지요. 아들 짐 푸는 거 도와주던 아줌마가 저보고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도 아줌마는 이런 거 어디서 배우셔가지고 그러냐고 세게 나왔습니다. 시어머니한테 아줌마가 뭐냐고 저보고 막대 먹었다 어쨌다 하는 거예요. 웃기지도 않아서 혼인신고도 안 올렸는데 무슨 시어머니냐고 지금 이 꼴을 만들고 시어머니 대접을 받고 싶은 거냐고 어이가 없다고 했어요. 언성이 높아지니까 남자친구가 저번처럼 제 팔을 낚아채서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더군요. 어머니가 어차피 사업 때문에 여기 평생 계실 것도 아니니까 그냥 계신 동안 맞춰주자고요. 집도 어머니가 해주신 집 아니냐고 하는데 이게 니네 친척 집이지 무슨 어머니가 해준 집이냐고 따졌지요. 아직 받지도 않은 돈 가지고 유세 떨지 말라고, 그렇게 따지면 나도 우리 집 시골에 금송아지 10마리 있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방에서도 제가 좀처럼 풀지 않으니까 그 아줌마가 따라 들어오더군요. 결혼식도 올렸는데 어쩔 거냐고 하길래 결혼식도 어디 교회 예배만도 못한 걸 준비해가지고는 결혼식이라고 하고 있다고 했어요. 어쩐지 미국 출발하기 전에 혼인신고부터 올리자고 하던 남자친구 속뜻이 뭔지 뻔히 보이더라고요. 혼인신고는 한국에서 결혼식 올리고 그 이후에 하자고 하고 거절한 게 정말 신의 한 수였습니다. 미국 놀러 간다고 들떠서 덜컥 혼인신고 올렸으면 정말 어떻게 해보지도 못할 뻔했으니까요. 아무튼 저는 이 상황 이해할 생각 없고 두 사람이 어떻게 나와도 마음 돌릴 생각 없으니 결혼이고 나발이고 없던 걸로 하자고 했습니다. 혼인신고도 안 했으니 문제될 것도 없다 했어요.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혼인신고 안 했어도 자기는 주변에 다 결혼한다고 말했고 회사에도 휴가 내면서 결혼식 올린다고 했다는 겁니다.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제가 남자친구 뺨싸대기를 한 대 올려버렸어요. 남자친구 어머니가 그 장면을 보고 거품을 물면서 정말 발광을 하더라고요. 아줌마가 아들이 말대꾸하면 뺨싸대기 올렸다면서요? 아줌마 아들이 저한테 말대꾸하길래 저도 똑같이 한 거예요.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뒤로는 남자친구가 어떻게든 제 기분 달래려고 말을 꺼내려고 할 때마다 박수치는 소리처럼 들릴 정도로 남자친구 뺨싸대기를 올려붙였어요. 몇 대 맞더니 나중에는 말을 꺼내려다가도 제 눈만 마주치면 움찔하고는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제가 제 짐 들고 나오면서 밖에다가 내가 사실혼 관계이고 진짜 결혼식을 올렸고 마음대로 말하고 다니라고 했습니다. 빈집에 시어미가 몰래 안방 차지해서 같이 살자 그래서 이혼했다 그러면 세상 누가 니들 편 들어주겠냐고. 당신들 얼굴에 침 뱉게 하고 싶으면 실컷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고 집에 돌아왔는데 친정 부모님께서 제게 정말 미안해하더라고요. 시어머니 자리가 별로 안 좋아 보였는데 결혼식만 올리고 나면 떨어져 살 테니 괜찮겠지 하고 넘겼다고. 그 부모의 그 자식인 건 생각 못했다고 하시면서 말리지 못해 미안하다고요. 그런 결정 내린 건 저도 똑같은데 친정 부모님 탓을 할 필요가 없었죠. 오히려 진짜 혼인신고 올리기 전부터 저렇게 나와줘서 다행인 거 아니냐고, 이혼녀 딱지 안 붙은 것만 해도 다행이지 않냐고 하고 좋게 받아들이는 척 했네요. 남자친구 뺨따기만 20대는 넘게 올린 것 같은데 고작 그거 가지고는 분이 풀리지가 않아요. 그 아줌마한테 한 방이라도 크게 먹여줬어야 했는데 말입니다. 그렇게 좋아하는 아들하고 평생 지지고 볶고 둘이서 살면 딱 될 것 같아요. 제정신머리로 그런 아줌마 모시고 살 여자는 세상에 없을 테니 말입니다. 3개월 만인가요? 뭐 좋은 일은 아니고 뒷내용 궁금하실 분들도 계실까봐 이렇게 후기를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왔었거든요. 무시했는데 저희 회사까지 찾아왔더라고요. 소중히 마지못해서 아내 될 사람한테도 숨기고 안방까지 내주며 모시려고 했던 어머니랑 같이 말입니다. 이야기는 뻔했어요. 어머님은 둘 사이에 자기가 껴드는 게 아니었는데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남자친구도 자기가 더 잘하겠다고 다시 시작하자고 하는 말이었죠. 그때 저보고 모시고 살라고 우겨대고 싸대기를 날린다던 그 모습은 어디 가고 아주 납작 엎드려서 싹싹 빌더라고요. 뻔한 이야기더라고요. 그 잘난 사업 때문에 아줌마가 아들 곁을 평생 지켜줄 수가 없으니 뒷바라지 해줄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막상 한국에서 3개월 살아보니 지 아들이 미국에서 살다 왔다는 것 빼고 어디 내세울 거 하나도 없는 놈이라는 걸 깨달은 거죠. 나이도 찼고 학연도 지연도 혈연도 없는 이 나라에서 남자친구가 지금 다니는 회사보다 더 성공할 방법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다고 돈이 재벌만큼 많은 것도 아닌데 그 돈 얼마 때문에 미래도 없고 시자 들어간다고 우스대는 집구석에 요즘 어떤 여자가 결혼을 하겠어요? 어머님이 그걸 깨닫는 데는 3개월도 걸리지 않은 거죠. 아마 모르긴 몰라도 저 모르게 아들 다른 여자 엮어보려고 노력도 했을 겁니다. 도무지 답은 안 나오지. 미국에는 돌아가야지. 아들 인생은 망한 것 같지.
저한테 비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일 없다고 했습니다. 애초에 저를 사람 대접해주는 집구석이었으면 어머니가 한국에서 잠깐 머무시는 동안 한 집에 지내도 좋겠느냐고 저에게 물어봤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들끼리 몰래 결정해서 저질러 놓고 저보고 이해하라고 하는 집구석에 제가 제 발로 돌아갈 일이 뭐가 있겠어요? 뭔 꼴을 당하려고 말이에요. 남자친구 어머니한테 어머님이 저라면 어머님 아들한테 시집 가겠어요? 하고 물으니 그렇다라고 대답은 하지만 말끝을 흐리면서 자신감 없이 대답하는 거 보니 어머님도 자기 아들이라고 어떻게 욕은 못하겠고 그렇다고 저한테 욕을 하자니 아들이 마음에 걸리는 것 같아 보여서 속이 후련하더라고요. 결론은 일 없습니다. 였습니다. 아무쪼록 미국 돌아가는 길에 아무 일도 없기를 바라고 남자친구한테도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는 한국 땅에서 어디 미국에서 사업하신다는 어머니 믿고 한번 잘 살아보라고 했어요. 그리고 혹시나 결혼하게 된다면 안방은 언제 올지 모르는 어머님 위해서 비워두어야 한다는 것도 알려주라고 했지요. 그때 마지막에 성질만 부리고 할 말을 못해서 답답했던 게 있었는데 이렇게 다 쏟아낼 자리까지 만들어주고 아주 속이 시원했습니다. 복수까지 할 필요는 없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복수는 남자친구와 연애할 때보다 헤어지고 난 뒤 더 잘 지내는 게 최고의 복수가 아닐까 해요. 눈꽃만치의 미련도 남아있지 않으니 그거 하나만큼은 쉬울 것 같네요. 후기 기다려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제 이야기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